안녕하세요. 기술건달 김문입니다. 지난 시간에 바렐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 오늘은 그 바렐에 바로 꽂히는 홉업 고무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제 영어로 쓰면 호프업 그래갖고 이 홉업 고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홉업 고무가 꽂히는 들어가는 hop-up chamber란 게 있죠. 보통 이런 모양 비슷한 거, 이런 모양을 갖추는, 이런 식으로 이런 모양을 갖추는 이제 hop-up chamber가 있고, 이 챔버에 그러니까 홉업 고무랑 바렐이랑 연결이 돼서 꽂히는 부분이 hop-up chamber죠. 그리고 딱 뭉쳐져 있는 요 시스템은 우리가 보통 이제 홉업 시스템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주로 하는 역할은 이제 비비탄에 역회전을 줘가지고 위에 저항을 줘서 역회전을 줘서 사거리를 늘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뭐랄까 가장 중추적인 역할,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홉업 고무죠. 근데 요게 좀 종류가 굉장히 좀 많습니다. 좀 복잡하기도 하고요. 근데 그렇게 어려울 거는 없어요. 일단 좀 종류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종류는 보통 이제 각도 혹은 이제 경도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좀 딱딱한 그 정도, 그거를 표현을 하는데, 보통 이제 50도, 60도, 70도, 80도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데, 이쪽에 도수가 좀 높아갈수록 고무가 좀 딱딱해집니다. 좀 하드해지고 소프트해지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그 일반 전동건 탄소 규정을 해가지고 사용되는 게 보통 이제 300 이하 정도 되면은 이제 50에서 60 정도, 50에서 이제 60도 정도, 요게 보통 탄소 한 300대 요럴 때 보통 쓰고, 근데 좀 한 340대나 또 60대에서 340까지 쓰긴 하기는 해요. 근데 보통 이제 350을 넘어간다 그러면은 이제 좀 탄을 잡아주는 게 좀 딱딱하게 잡아줘야 되거든요. 하기 때문에 이제 70도나 80도 정도로 이제 뭐 전동 스나라든가 그런 거 할 적에 이렇게 좀 딱딱한 재질로 옮겨갑니다. 각도에 대해서는 이제 이렇게 종류가 이렇게 나뉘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그 홉업 고무 내부에 이 비비탄의 역회전을 걸어주는 역할을 하는 이제 돌기가 내려오는 게 있거든요. 홉업 고무를 보시면 여기는 70도짜리인데 아마 안 보일 것 같은데, 고무를 이렇게 보고 보면은 쭉 이렇게 눌러 보면 보이려나? 안 보일 것 같은데, 윗부분에 고무가 뭐가 이렇게 툭 튀어나와, 여기 윗부분에 뭐가 툭 튀어나와 있는 게 있어요. 이제 그 부분이 이제 비비탄 역회전을 걸어주는 가장 핵심적인 부분인데, 그 부분이 그 호법고무의 제조사마다, 에어소프트건 제조사마다 좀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좀 네 가지 방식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첫째는 이제 one-way 방식, 그 다음에 two-way, 그 다음에 이제 four-way가 이렇게 있어요. 요즘은 거의 four-way는 안 나오고 옛날에 잠깐 나왔었거든요. Four-way 같은 경우에는 홉업 고무를 안에서 이렇게 보면 돌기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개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호프업 고무 내에서 비비탄 이런 식으로 잡아주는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보통 two-way 같은 경우에는 요게 네 개니까 two-way 같은 경우에는 두 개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갈라지는. 그 one-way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에 하나만 있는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이 one-way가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홉업 고무이기는 한데 좀 종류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홉업 고무를 보시면 위에 이렇게 싹 눌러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눌러 보시면 돌기가 내려오는 게 보일 거예요. 근데 그 고무 돌기가 내려오는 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타원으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이 타원으로 내려오는 게 한 가지가 있을 때 이제 one-way라고 그러고, 요 내려오는 게 두 가지가 있으면 two-way, 네 가지가 있으면 이제 four-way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이제 이 one-way에서 내려오는 방식도 좀 종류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 one-way 같은 경우에는 비비탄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걸리거든요. 그러면 이 부분만 이렇게 걸리잖아요. 좌우 이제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 one-way 방식 내에서 비비탄이 여기만 걸리는 것도 아니고 약간 치우쳐서 걸릴 때도 있고 이쪽 치우쳐서 걸릴 때도 있고 약간 좀 그렇게 좌우로 이제 편차가 좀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산탄이 좀 생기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one-way에서도 방식이 좀 바뀌는 게, 비비탄이 이렇게 있으면 기존 거는 이렇게 내려왔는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넓적하게 내려오게 이렇게 내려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다른 방식으로 하면은 좀 이제 이런 식으로 비비탄을 위에서 이렇게 감싸듯이 이렇게 내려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렇게 좀 바뀌는 경우가 있고, 대신에 이거를 이제 단면적으로 보면 이제 이 one-way에 보면은 위에서 보면 꼭 비비탄이 이렇게 꽂히면 여기 위에 요렇게 요런 식으로, 삐뚤어져 있네. 요런 식으로 보이는 그런 경우가 좀 있고요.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이게 전반적으로 눌러, 이걸 자꾸 원을 그리지? 전반적으로 넓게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약간 좀 더 넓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것도 역시 비슷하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넓게 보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좌우로만 넓잖아요. 좌우로만 넓어져 가지고 비비탄을 이제 많이 감싸도록, 상부를 많이 감싸도록 이렇게 해주는 경우가 있는데, 요즘 또 다르게 나오는 방식 중에 하나는 뭐냐면 옆으로만 긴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아예 널찍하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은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정말 살짝만 해도 비비탄이 고무에 지나가면서 닿는 면적이 넓기 때문에 홉업이 굉장히 잘 걸리면서 굉장히 민감하게 걸려요. 그거에 대해서 홉으로 좀 갈리긴 하는데, 하여간 이렇게 길게 내려오는 방식도 있다. 대신에 이제 이게 넓어지기 때문에 기존에 이제 홉업 고무를 눌러준 돌기란 게 이렇게 조그맣게 또 이렇게 있거든요. 이렇게 위에다가 이제 챔버에다가 꽂아서 이렇게 살짝 살짝 눌러주게 해주는 게 있는데, 그게 짧은 것도 있고 뭐 다른 모양도 좀 약간 널찍한 것도 있고, 이렇게 넓은 거 눌러주기 위해서 이렇게 널찍하게 눌러주는 타입도 있어요. 고무고무 이제 돌개를 눌러주는 그런 모양이. 그런 식으로 이제 one-way가 여러 가지 종류로 많이 바뀌는 경우가 이렇게 있고요. Two-way 같은 경우에는 보통 볼 수 있는 거는, two-way 같은 경우에는 위로 두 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왜 two-way가 생겼냐면, one-way에서는 이런 식으로 돌기가 내려와 가지고 좌우 뭐 가운데 뭐 왔다 갔다 하면서 홉업이 걸린다고 했잖아요. 근데 two-way로 하면 좌우로 걸리기 때문에 홉업 고무가, 그러니까 돌기가 내려오면서 비비탄을 좌우로 눌러요. 그래가지고 홉업을 걸기 때문에 굉장히 좀 안정적으로 걸립니다. 덕분에 이제 홉업 고무의 돌기에 의해서 발생되는 좀 산탄이 좀 줄어드는 그런 경향이 좀 있죠. 그래서 좀 나는 좀 산탄을 좀 많이 잡고 싶다, 뭐 그런 분들은 거의 대부분 two-way를 좀 많이 쓰세요. 좀 민감하게 보시는 분들은 좀 그러신 경우가 없지 않아 있고, 이거 같은 경우도 역시 이제 단면적으로 보면 돌기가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이렇게 딱 나눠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제 two-way도 뭐 다른 방식으로 해서 아까 전에 이렇게 길게 있는 것처럼 좌우만 있는 게 아니라 앞뒤로도 길게 이제 걸릴 수 있도록 이렇게 되는 홉업 고무도 나옵니다. 이거는 이제 어디까지나 이제 쓰는 사람의 취향에 따라서 뭐 좀 민감하게 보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좀 여러 가지 바꿔가면서 쓰고 막 그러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선호하는 거는 two-way를 선호하거든요. 아무래도 two-way는 양쪽으로 벌어져서 홉업 고무가 이제 비비탄을 이렇게 좌우로 감싸듯이 좀 눌러주기 때문에 정말 그 홉업을 많이 안 걸어도 좀 민감하게 잘 걸리고 그런 경향이 좀 있거든요. 그리고 산탄도 확실하게 좀 줄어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one-way로 해가지고는 확실히 좌우 뭐 가운데 비비탄이 중간중간 막 왔다 갔다 하면서 걸리기 때문에, 물론 그 차이가 우리가 좌측으로 걸리는데 우측으로 걸리는데 이렇게 확 이제 확인할 정도로 확 느낄 정도로 그렇게 많이 벌어지진 않지만, 그래도 딱 보면은 약간 그 시스템 구조상 그렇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좀 민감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two-way로 좀 많이 좀 바꾸시거나, 혹은 이제 이렇게 위에 감싸듯이 이런 식으로 내려오거나 이렇게 이제 일자 형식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그런 타입을 좀 많이 바꾸시는 경향이 없지 않아 좀 있어요. 개인적으로 이제 추천을 한다 그러면은 좀 산탄이 좀 심하다, 뭐 그런 뭐 좀 정확하게 좀 더 정밀하게 좀 쓰는 거를 원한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two-way 홉업 고무를 이제 권을 하거든요. 아무래도 좀 two-way가 확실하게 좀 집탄성이나 이런 것이 확실히 낫습니다. 특히나 이제 GBB 같은 거라든가, 그러니까 GBB나 혹은 이제 EBB 같은 경우, 뭐 ERG 같은 경우, 그리고 ERG 같은 경우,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반동이 좀 있잖아요. 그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one-way로 해가지고는 절대 산탄이 잡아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고, 카메라가 너무 느려서 요 총이 지금 안 보이겠죠? 요게 지금 KWA 그 ERG거든요. 근데 이 ERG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 원래 나올 적에 노멀 홉업 고무가 장착이 되어 있는 홉업 고무가 two-way로 나와요, 아예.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쏴보고서 이거는 반동이 굉장히 심한데도 산탄이 그렇게 심하지가 않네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바렐을 빼가지고 그러니까 홉업 그 챔버를 뽑아서 한번 보니까 고무가 two-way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서 이게 산탄이 많이 없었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히 two-way는 좀 산탄을 좀 많이 잡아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종류는 뭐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혹은 그 방식에 따라서 1A, 2A, 4A 이렇게 나뉜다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모양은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뀐다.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다. 이런 종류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또 개인적으로 어떤 홉업 고무를 추천하냐 그런다면은 뭐 GBB나 ER, EBB, 뭐 ERG 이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2A 홉업 고무로 바꾸시는 거를 추천을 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홉업 고무의 역할이 좀 있는데, 이게 무슨 기능을 하는지를 생각 외로 사람들이 모르시는 분들이 꽤 계세요. 이게 기능이 뭐가 있냐면, 간단히 생각하면 이제 홉업을 건다라고 얘기를 하죠. 홉업을 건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이제 역회전을 걸어주는 이제 역할을 하잖아요. 근데 그로 인해서 생기는 거는 사거리가 늘어나는 게 장점이거든요. 근데 그와 반대로 단점이 되는 게 뭐냐면, 이 사거리 이 홉업 고무가 이제 홉업을 걸므로 인해서 생기는 현상은 사거리 증대인데, 그와 반대로 이제 산탄이 발생되는 원인이 되기도 해요. 왜냐면은 그 비비탄 위에 저항을 걸잖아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바렐에서 얘기했다시피 비비탄이 상하로 바렐 내에서 튕기도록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산탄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홉업 고무가 하는 역할은 사거리 증대, 그리고 산탄이 좀 벌어지게 하는, 생기게 하는 그런 영향이 있다. 그 외에 기능이 하나가 더 있는데 뭐냐면, 이제 그 비비탄이 챔버 내에서 이제 올라오면 고무가 이제 여기 이렇게 꽂히잖아요. 안에, 이렇게 안에 꽂히는 건데, 비비탄이 올라와서 노즐에 의해서 앞으로 장전이 되잖아요. 그래서 나가는데, 이게 이 홉업 고무가 비비탄을 이렇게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딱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그 기능이 가장 중요한 기능이 홉업 고무에서 역회전 주기 위한 어떤 그 기능뿐만 아니라 탄을 잡아주는 역할도 해요. 어떻게 써야 되지? 탄 뭐 장전? 뭐 탄 잡기? 뭐 유동적 표현하면 될까요? 이런 기능이 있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히려 그 역회전을 주는 홉업 고무가 역회전 기능보다 이 기능이 훨씬 더 중요해요. 이게 제대로 안 되면 어떤 현상이 발생되냐면, 비비탄을 그러니까 단발로 쏘시면은 좀 많이 나오거나 점사를 끊어 쓰시면 이제 그런 경우 확실하게 드러나는 경우가 있어요. 보통 이제 홉업 고무가 그러니까 그 홉업을 걸어서 탄이 발사가 되면 이제 쭉 홉업을 걸면 걸수록 이렇게 되겠죠. 그러다 이제 살짝 떴다가 이렇게 나가는 이렇게 되기도 하고, 너무 많이 걸면 이렇게 솟구치는 이렇게 되기도 하죠. 근데 이거는 탄이 멀리 나가기 하기 위한 사거리 증대 역할인 거고, 탄을 잡아주는 역할을 못하게 되면 어떤 식으로 되냐면, 탄이 나갔다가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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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뚝, 쭉, 뚝 이런 식으로 나가게 돼요. 그러니까 몇 발을 쏴보시면 어떨 때는 탄이 쭉쭉쭉쭉 잘 나가는데 딱딱딱 쏘고 딱 멈췄는데 탄이 발의 앞으로 또르륵 하고 떨어진 경우도 있어요. 혹은 나는 쏘는데 어떤 건 잘 나가다가 앞으로는 뚝 떨어진다든가, 갑자기 옆으로 팍 삐친다든가, 좌우로 삐친다든가, 앞으로 뚝 떨어진다든가, 쏘지 않았는데 발의 앞으로 비비탄 한 발이 또르륵 하고 뚝 떨어진다든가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막 산탄이 막 중구난방 막 사방팔방 튀고 막 그러거든요. 이런 경우가 생기는 경우는 대부분 뭐냐면 이 홉업 고무가 비비탄을 잡아주지를 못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잡아주지를 못하니까 그 전동건 특성상 바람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조금이라도 그 비비탄에 영향을 주면 고무가 이렇게 잡아주지를 못하고 있다가 그냥 똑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에다 앞으로 쭉 또르르 가다가 뚝 떨어지거나, 혹은 이제 쭉 가다가 중간쯤에 있을 때 바람이 확 나오니까 툭 나간다든가 그런 식으로 하니까 탄속 측정을 해도 막 그 한 발 한 발의 탄속이 막 중구난방으로 막 널뛴다고 할까? 그런 경우가 생긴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한 발 딱 재는데 300, 어쩔 때는 뭐 280, 어쩔 때는 뭐 290, 뭐 310, 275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면은 벌써 몇 차이가 나요? 25, 35 정도 막 차이가 나잖아요. 이건 당연히 정상적인 게 아닌 거죠. 이런 경우 이제 탄속 측정을 했는데 탄속이 막 널뛴다, 혹은 이제 쏘면은 비비탄이 앞으로 좀 떨어진다든가 좌우로 막 삐진다든가 그런 경우는 거의 대부분 홉업 고무가 비비탄을 잡아주질 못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내 총의 고무가 비비탄을 잘 잡는지 못 잡는지를 보시려면 이런 식으로 고무를 빼서 두시고 손으로 살짝 눌러보세요. 그러면 약간의 저항이 있다가 비비탄이 뚝 떨어져야 돼요. 그래서 뚝 떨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어떤 경우는 올려놓고 올려놨는데 그냥 뚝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아예 잡지 못하고 뚝 떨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가차없이 그냥 호프업 고무 버려버리세요. 그럼 못 쓰는 거예요, 그거는. 근데 아, 이거는 뭐 좋은데 뭐 어쩐데 뭐 어디 건데 뭐 그러는데, 호프업 고무 같은 경우는 소모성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다 비비탄을 올려놨는데 호프업 고무가 비비탄을 못 잡는다, 이런 식으로 못 잡고 있다. 그럼 이거 호프업 고무는 못 쓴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이렇게 못 잡아주면 이런 식으로 탄속이 널뛴다든가 비비탄이 튄다든가 이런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호프업 고무는 약간 좀 이런 증상이 생기거나 뭐 이렇게 되면은, 아, 그럼 호프업 고무를 한번 빼서 비비탄을 그냥 올려보시면 잡나 못 잡나, 살짝 올려놨는데 잡아놨더라도 정말 살짝만 했는데도 뚝 떨어진다든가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딱 올려놓고 손가락으로 살짝 눌렀을 적에 약간 저항이 있다가 뚝 떨어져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약간 저항이 있다 떨어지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야 되는 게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내 총이 좀 산탄이 난다. 탄이 좀, 그러니까 산탄이 좀 많이 난다. 그리고 탄속 측정을 하면은 탄속이 좀 왔다 갔다 하면서 막 널뛴다. 그리고 쏘면은 뭐 한두 발씩 밑으로 떨어졌다 나간다든가, 바렐 앞으로 뚝 떨어진다든가, 좌우로 막 삐진다든가, 막 산탄이 좀 굉장히 심하게 난다. 탄이 좀, 그러니까 좀 널뛴다. 그러면은 이제 호프업 고무가 다 됐다고 보시면 되고, 즉시 이제 교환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약 교환하시게 된다고 한다면 2way 같은 경우로 교환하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One-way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방식이 위에서 한 군데서만 누르기 때문에 좀 이제 권해드리기 좀 그렇고, 보통 이제 2way를 쓰시면 아마 만족하실 겁니다. 호프업 고무는 뭐 요 정도만 아시면 충분히 뭐 다 아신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즐겁게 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